이런 다양한 이 의료계 단체들이 통일된 어떤 입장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 정말 이 대화의 걸림돌이고 또 의료계와 협의하는데 매우 어려웠습니다.
고마워요. 별풍선 들어오고 전자인어 가동하네. 전자인어 소리 들었어. 전자비서 목소리가 나온다, 야. 아,
저희가 그동안 1년 넘도록 이렇게 진행해 오는 동안에 이런 좀 더 통일된 의견을 받아보지를 못했고요.
10개씩이나 줄 필요 없어. 한 개만 주라고 했더니 10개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마냥 미룰 수는 없고 계속 미루자는 것입니다.
10개를 주고 있어. 고마워요.
이게.
어쨌든, 예, 아프리카 TV 한번 해봤어.
하지만 정부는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어떤 로드맵에 따라서 뚜벅뚜벅 국민을 위한 의료개혁의 길을 걸어 나갈 것입니다.
한 개만 줘도 되는데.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지금 야당에서도 국민들이 바라는 이 의료개혁에 대해서 많은 공감과 지지 의사를 표시해 줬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했어. 어쨌든,
네, 지금까지 질의응답만 약 70분 정도 진행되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시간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추가 질문을 한 두 분 정도 더 하실까요? 네, 머니투데이 박정진 기자님.
머니투데이 박종진입니다. 전 세금 질문을 추가로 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지난 2년 동안 부동산을 비롯한 주요 분야에서 자유민주주의 원칙에 어긋나는 이른바 징벌적 과세 문제를 지적하시면서 세금의 어떤 정상화 이런 부분들을 추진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그동안 야당은 부자 감세 이런 비판을 계속 해왔습니다. 문제는 이번 총선에서 이런 야당이 압승을 거둔 상태입니다. 이 앞서도 이제 질문이 나왔지만 금투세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은데 당장 내년부터 시행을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 문제들도 있고 아니면 그동안 한 번씩 거론하셨지만 중장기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는 상속세 문제라든가 여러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남은 임기 3년 동안 세금 정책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가져가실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부동산, 지난 정부 때 이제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했고 매매 가격만 폭등한 것이 아니라 또 전세가가 매매가에 육박하게 또 폭등을 했기 때문에 갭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고 또 그렇게 해서 그야말로 집단적인 전세 이런 사기도 발생을 해서 많은 국민들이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문제가 이 부동산이라는 이 자산에 대해서 시장 원리를 무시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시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뭐 부자 감세니 뭐 이런 비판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세금이라는 것도 과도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시장을 왜곡시킵니다. 이거는 과거 정부에서도 있었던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양도소득세를 중과세를 한다 하면은 벌써 시장이 왜곡이 됩니다. 시장 가격은 제대로 공급이 안 돼서 시장 가격은 한 30억 되는데
야, 별풍선 한 개를 넣으려더니 10개씩이나 줬어.
부동산 물건을 쥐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를 팔면은 세금 다 내고 또 보유세 내면은 자기한테는 이게 10억짜리밖에 안 되는 것이면 벌써 이것이 시장의 왜곡을 초래하게 되고요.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따님, 고마워. 이 시각 용산 대통령실 브리핑 룸인데, 잘했어. 자기 자신의 뜻과 의미를 전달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소통의 하나야.
그리고 세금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그 시장 질서를 왜곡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세금이 부과되어야 하고, 또 과도한 세금은 이 매매 거래 시장도 있지만 임대차 시장도 있습니다.
아, 세상은 다 제각기 그런 눈이 있어. 우리는 또 맞춰서 얘기에다가 엉뚱한 소리 하면은 걱정돼서 그래버렸어. 야, 근데 매국노는 난 싫은데.
여기에 대해서 과도한 세금이 부과가 되면은 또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에게 조세 전가가 또 이루어지기 때문에 있는 사람한테 더 걷겠다고 하는 그런 당초의 의도가 결국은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부담으로 돌아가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면 샀을 때 그거 뭐, 무슨, 김대중 때 한 번, 노무현 때 한 번, 지금 윤석열 때 또 한 번. 그러면 안 돼. 다른 방법도 있겠지. 난 그 주권 팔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보는 건데. 대한민국은 뭐가 한반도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너희들이 주인공이다.
그래서 저희의 이런 부동산 관련 정책은 크게 세 가지로
그것만 잊지 않으면 돼.
이 시장에 어떤 그 물건이, 건물이, 집이 충분히 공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길 바라고. 주인공이 돼야지 객이 되면 안 돼. 객이 될 수도 있어. 상황은 항상 그런 거야.
건축 규제, 재건축 규제를 완화한다 하는 것과, 또
국가는 국민을 보호하고 재산을 지키고 그러면서 다 잘 살 수 있도록 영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켜가야 하는 거라고.
과도한 어떤 징벌적 과세를 완화해서 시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한다는 것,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본 사명이야. 다른 사람한테 주어지는 운명이 되면 안 돼.
재건축을 시행하는 그 사업자나 또는 주택을 구입하려는 그런 분들에게 또 원활하게 이런 그 대출이 이루어지도록, 자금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해서 시장을 정상화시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야, 난 일자리 얻어서 이제 빚도 갚고 그래야 되는데.
누구를 부자를 감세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laughs> 그냥 맞는 일자리가 나한테 시간이 맞아야지.
그래서 결국은 국민 모두가 특히 중산층과 서민들이 이런 그 안정적인 이런 주거 보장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목표고요.
그래 출근을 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도 국민과 또 국회를 더 설득해서 이 문제가 어떤 시장의 정상화를 통해서 풀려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 손을 드셔서. 네, TV조선의 조성호 기자님.
TV조선의 조성호입니다. 아까 한동훈 위원장 얘기가 나왔는데 그 한동훈 위원장하고 오찬이 불발된 이후에 혹시 따로 연락을 하셨거나 아니면 따로 연락이 온 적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 그다음에 차후에 다시 그 만남이 성사될 만남을 혹시 다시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니, 저와 뭐 20년이 넘도록 이렇게 교분을 맺어온 한동훈 위원장을 뭐 언제든지 만날 것이고요. 또 아마 선거 이후에 본인도 많이 좀 지치고 또 재충전이 필요한 것 같아서 부담을 안 주고 기다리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있습니다만은 언제든지 뭐 식사도 하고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모든 분께 기회를 드리지 못한 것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야, 나 그거 걱정돼서 그래. 한동훈.
함께해 주신 모든 언론인 여러분, 또 시청해 주신 국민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영화 생각나. 화이트다운인가? 생각지도 않게 그 생각이 딱 들어오더라고. 요번 선거 때.
대통령께서 이석하시겠습니다.
네, 지난 2년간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 하는 게 나아. 정치에 그냥 하지 마라.
또 앞으로 이런 기회를 더 자주 만들어서 여러분들 뵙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인기적이라도 끝이 안 좋아. <laughs> 영화 보니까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랬어.
고맙습니다.
야, 지금까지 영화 좀 보면서 있는 거, 대한민국 영화 그래 보고 있어.
네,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보셨습니다.
어쨌든 별풍선 고마워요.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개만 더 넣으려 했더니 10개를 넣었어.
궁금한 점들 속 시원히 해결되셨는지 궁금하고요.
아우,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자, 윤석열 대통령 정치, 외교, 경제, 사회 네 분야 질의응답을 받았고요.
예, 그럼 안녕.
101시간 20분 가까이 했습니다.
MBN이었네. <laughs>
지난번 취임 100일 기자회견보다 질문 개수가 8개 더 많은 20개 질문을 받아서 비교적 자세히 얘기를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께서 어떻게 다 속 시원히 해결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우리 꼬맹이들. 자, 행복하게 또 잘 살기 바란다. 그런 거 없어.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가는 거지 뭐.
이후에 저희가 다음 뉴스에서 이에 대한 평가들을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본인들 노력이라서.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안녕. 야, 나 밥 먹었나? 아침 먹어야 돼. <laughs> 밥 했어, 지금. 야, 알아듣는 사람이 알아들어. 그런 거구나. 그래.